오늘은 사리곰탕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, 꾸덕하고 고소한 사리곰탕면 레시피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처음 냄비에 우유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부어주세요. 우유가 끓어오르면 사리곰탕면 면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스프는 반만 넣어주세요. 스프를 다 넣으면 너무 짜요. 자, 이제 우유가 줄어들 때까지 맛있게 익혀주시면 됩니다. 음, 너무 맛있겠다. 자, 이제 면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후춧가루를 뿌려주세요. 후춧가루를 넣은 후 조금 더 익혀주세요. 마지막 후레이크까지 넣으면 완성! 여러분 어때요? 사리곰탕면 레시피 정말 간단하죠? 꾸덕하고 고소하고 짭조름한 사리곰탕면, 요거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.